경북 기준 인구 육십이 명당 한 개소, 치열한 생존 경쟁에 놓인 외식업. 인구 세 명 중 한 명이 하루 한 끼 이상 외식을 하는 등 외식 이용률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전체 식중독 발생의 약 육십 퍼센트가 바로 음식점에서 발생하는 만큼 음식점 위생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음식에 대한 안전 체감도와 신뢰 또한 낮아지고 있습니다. 모범 음식점조차 위생 상태에 대한 소비자 불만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외식 문화의 올바른 발전을 위해 시작된 음식점 위생 등급제. 이 위생 등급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점 위생 등급제의 등급 표시는 매우 우수, 우수, 좋음 이렇게 삼 단계로 나눠지며 신청을 하고자 하는 영업자는 본인이 원하는 희망 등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영업자가 선택한 희망 등급에 따라 전문기관이 직접 평가를 실시합니다. 평가 결과가 팔십오 점 이상인 경우 자신의 희망 등급을 지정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음식점에는 위생관리가 우수하다는 위생등급 표지판이 제공됩니다. 깐깐한 소비자의 입맛과 눈높이를 맞추는 동시에 매출 향상과 같은 지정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위생 등급 평가는 기본 분야, 일반 분야, 공통 분야 등 전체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상세한 내용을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분야 평가는 등급별로 열한 가지에서 열세 가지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행정처분 여부, 종사자 건강검진 여부, 조리장 방충 방서 설치 여부 등이 있는데요. 식품위생법 관련 준수사항으로서 한 가지 항목이라도 충족하지 못한다면 평가는 바로 종료됩니다. 모든 재료를 하나의 도마, 하나의 칼로 조리하는 것은 NO! 칼과 도마는 어류, 육류, 채소류로 구분해 사용하고 이를 안내하는 게시물도 반드시 부착해야 합니다. 종사자에 대한 충분한 인지교육도 필수겠죠?
유통기한을 넘긴 재료를 보관하거나 유통기한 라벨 부분을 훼손하는 것은 NO! 모든 재료는 유통기한을 준수해야 하며 사용 후 남은 원재료에 재료명, 입고일자, 유통기한 등을 표시하여 보관합니다. 식재료는 바닥과 벽으로부터 십오 센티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이격거리를 두고 보관 장소 또한 청결하게 유지되어야 합니다. 살균 소독을 위한 제품은 식품 조리 도구와 분리하여 보관하고 살균제, 소독제라는 라벨을 붙여두어야 합니다. 종사자의 건강검진 일자를 준수해야 합니다. 건강진단 영수증만 소지하고 있을 경우 미인정이므로 반드시 건강진단 결과서를 준비해야 합니다. 일반 분야 평가 항목 중 첫 번째 평가는 객석, 객실에 대한 열아홉 개 항목의 위생평가입니다. 음식점의 바닥, 커튼, 방충 방서 관리 등 객석, 객실 내 여러 시설의 청결 상태, 쾌적한 샐러드바 관리 상태, 그리고 손소독제, 물수건 제공, 쓰레기통 청결 상태, 신발 집게 구비 여부를 평가합니다. 천장, 벽, 바닥의 청결 상태도 중요합니다. 특히 잘 보이지 않는 모서리나 구석 부분의 청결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정수기의 추출구와 물받이, 그리고 손님에게 제공되는 물병 등의 청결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곤충이나 쥐 등 위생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해충의 방충 방서 유지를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고객이 식사하는 공간, 식탁의 청결 상태도 빠질 수 없겠죠. 식탁에 오물이나 이물질이 없어야 하며 끈적거리거나 먼지가 묻어나오지 않도록 청결하게 관리합니다. 선풍기, 에어컨, 온풍기는 외관뿐 아니라 필터, 날개 등 내부까지 청결하게 관리하고 사용하지 않는 기간에는 덮개를 씌워 보관합니다. 조리장 위생평가는 전체 스물네 개의 항목으로 환풍장치, 후드장치, 채광시설, 배수시설, 운반기구, 조리기구의 관리 상태와 냉장, 냉동고의 온도관리 등 원재료 보관 상태, 마지막으로 식기 및 도구, 수족관 관리와 같이 조리장 내 모든 시설에 대한 위생관리 상태를 평가합니다. 냉장, 냉동고 내부의 응결수 및 성에가 끼지 않도록 관리하고 냉장고 문의 고무 패킹이 훼손되지 않았는지 점검합니다. 손잡이 등 내부뿐만 아니라 외관까지 항상 청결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조리장 내 별도의 손세척 공간이나 소독시설을 구비합니다. 수시로 손세척을 하고 핸드타월로 건조까지 확실히. 잔반용 쓰레기통과 일반 쓰레기통을 구분하고 발로 열고 닫을 수 있는 내수성 제품을 활용하여 청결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주기적으로 주방기기 기구를 분해하여 쓱싹 쓱싹 녹슬거나 부식되지 않도록 청결하게 관리합니다. 선반 또한 하단 부분 등 보이지 않는 곳까지 청결하게 유지합니다. 컵, 수저, 칼, 도마 등을 세척 후 별도의 소독 없이 자연 건조는 NO! 열탕, 자외선 등의 방법으로 살균 소독합니다. 특히 컵을 자외선 소독기에 보관하는 경우 세워서 보관하기. 환기용 후드는 필터 관리가 중요한데요. 후드 내외관 모두 깔끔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다음은 종사자 위생관리 부분 평가입니다. 음식점 자체적으로 종사자 위생교육을 실시하고 손톱, 두발 관리, 위생복 등의 위생 상태를 점검합니다. 화장실 위생관리 평가는 화장실에 비치된 물품과 작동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단, 좋음 등급으로 신청 시 화장실에 대한 위생평가는 하지 않습니다. 음식점 자체적으로 종사자를 위한 위생교육을 실시하고 교육생 서명, 불참자에 대한 관리 내용을 포함하여 교육 내용을 문서화합니다. 조리 종사자는 객석, 객실 근무자와 구분된 위생복을 착용합니다. 조리 종사자는 전신 앞치마를 착용하고 위생모, 위생복, 위생화를 착용하며 청결히 관리합니다. 우수 등급 이상 신청 시 화장실 항목을 평가하는데요. 남녀 분리 출입문이 있어야 하고 세면기와 변기 내부 환기, 청결 상태가 유지되어야 합니다. 고체 또는 액상 비누, 그리고 손 건조기기나 물품을 구비하고 쓰레기통은 반드시 뚜껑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우수 등급 이상을 신청하신다면 음식점을 운영하는 영업자의 마음가짐도 평가 항목에 들어갑니다. 자체 위생관리 기준 운영 여부와 종업원들의 교육 이수 여부, 그리고 소비자 눈에 보이는 음식점 구석구석의 청결 상태를 파악합니다. 좋음 등급을 신청했더라도 배달 음식점의 경우 배달함, 배달 음식 기구와 포장 상태도 평가 항목에 포함됩니다. 공통 분야 가점 부분은 가점 혹은 감점을 부여해 영업주에게 개선을 유도하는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년 이상 음식점을 운영해온 경우 영 점 오 점에서 이 점, 생일, 명절 휴가비 등 종사자에게 복지 혜택이 제공될 경우 일 점, 위생 관련 특정 항목을 전문업체에 위탁해 실시하는 경우 일 점, 모범 음식점, 해썹 인증 등 인증 음식점으로 지정된 경우 일 점, 종사자 중 조리사나 영양사가 고용된 경우 일 점. 소비자 보호를 위한 보험에 가입된 경우 일 점. 삼 년 이상 장기 근속자가 있는 경우 근무 기간에 따라 영 점 사 점에서 일 점. 소비자 대기 공간 제공 시 일 점. 개인 물품 보관시설 구비 시 일 점. 식재료 계약 재배를 통한 구매 일 점. 감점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공되는 기구에 불에 그을린 흔적이 있는 경우 이 점 감점. 업소 내 동물 출입이 허용되면 일 점 감점. 소비자에게는 무한한 신뢰를, 영업주에게는 매출 향상 효과를, 우리 음식점의 품격을 한층 더 높이는 음식점 위생 등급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경상북도가 함께합니다.